나라는 몇 놈 때려잡아서 되는 게 아니다. 제도 바꾸고 법률 바꿔서 세상 변하는 거 아니다. 진짜 이 세상이 변하려면은 이 나라 모든 사람들이 변해야 돼. 사람이 바뀌어야 된다. 그러지 않고는 아무리 제도 바꾸고 뭐 바꿔도 아무 소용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보세요. 제가 영동에서 이제 목회를 했는데 거기서 있으면서 민주평통 자문위원 뭐 이런 걸 좀 했어요. 그래가지고 대통령 취임식에 3번을 다녀왔어요. 이렇게 해서 갔는데 그분들이 나와서 하는 얘기가 한결같아요. 여러분, 지금까지는 뭐 부정과 부패와 무슨 잘못된 그 사고방식을 가지고 이 나라를 어두우고 암울한 곳으로 끌고 왔는데 이제부터는 새날이 왔습니다. 이제는 새 시대가 열릴 겁니다. 이런 시대다. 내용은 다 그래. 말은 조금씩 바꿔도. 그런데 그렇습니까? 그렇게 떠들면 며칠 안 가니까 또 다 감옥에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상에 사람이 다 바뀌지 않고 사람 몇 바뀌고 제도 바뀌고 법률 바뀐다고 해서 새 세상 오는 거 아니라고 주님이 말씀하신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여기에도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거듭난다는 것은 무슨 교육을 받고 훈련을 받고 무슨 공부하고 또 무슨 명상을 하고 이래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이 무슨 뭐 반성하고 무슨 생각해보고 이래가지고 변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이 죽고 옛 사람은 완전히 죽고 새 사람이 다시 태어나야 된다. 리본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 그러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나올 수 있습니까? 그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가 그래서 한 거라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그렇게 말씀해요. 이 물은 정결을 의미하고 씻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결례라는 것을 엄청나게 철저하게 지켜요. 바깥에 나갔다 오면 손발 씻고 머리에 물칠하고 그릇을 닦고 주발을 닦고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바깥에서 뭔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부지불식간에 묻은 더러운 것들을 다 씻어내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정결 예식을 얼마나 철저하게 지키는지 몰라요. 그래서 물은 씻는 것 그리고 회개를 의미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성령은 성령 하나님의 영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뭐 행동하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게 모든 것을 맡긴 삶.
그래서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됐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는 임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들, 사람 몇 놈 안 갖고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뭐 이 아무개 전 대통령 무슨 뭐 문 아무개 이러면서 막 말만 나오면 막 험한 소리 해가면서 쌍욕하게 해가면서 그들을 저주하지만 지금 이 사람들 집어넣는다고 해서 해결된 문제는 아니란 그런 말이에요. 진정한 광복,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끔 만드는 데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뭐냐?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예수를 전하고 한 번이라도 말씀 증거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뜻이 점점 점점 많이 가득 차게 만드는 이 일, 이게 진정으로 광복을 완성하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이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라, 힘써 전파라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건 지금 이래서 이건 참 곤란하고 뭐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게 되겠나 하는 식으로 하는데 성경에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사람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볼 때 아이고 저거 저런 식으로 해서 저게 뭐 전도가 되겠나, 괜히 욕이나 먹지. 사람들이 저런 거 보면 오히려 교인들 욕하고 사람 괴롭히고 시끄럽고 유치하다고 얼마나 손가락질하고 욕하는데 하는 식으로 전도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막 회의를 느끼고 비판하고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성경에 말씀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할 것은 우리 여기는 나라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제 모였어요. 저 북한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위해서 여기 모여서 이렇게 700번, 800번 모여서 기도하셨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전략이 뭐냐? 이 땅에서 아니면 저 북한에서 무슨 수를 쓰든지 사람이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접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무슨 짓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맺으라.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요, 한 번 받으면 한 번만큼 이 속에 뭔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언젠가는 그게 이 싹이 나고 뭔가 역사하게끔 돼서, 그러니까는 듣든지 안 듣든지 자꾸 전해요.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군선교회를 지금까지 하고 있다 그러는데, 제가 지금 우리 나이로 77세예요. 내가 3년 있으면 만 80세가 돼요. 근데 군선교를 50년, 51년째 했습니다. 백마부대가 월남에서 들어올 때 그 우리 동네로 돌아왔어요. 일산에 있는 그 백마동이라는 동네로 돌아왔어요. 그때 백마부대 군종부 선임하사 되신 이호범 상사님이 그 부대 와서 좀 뭐 애들 모이기도 하고 뭐 말씀 전해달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군선교를 시작해서 오늘 이날까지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 나라의 젊은이들 20대 이제 대학교 1학년, 2학년 마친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그 아이들에게 복음을 한 번이라도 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자산인지 얼마나 큰 능력인지 몰라요. 작년에요. 그 각 훈련소, 우리나라 훈련소가 44개 훈련소가 있어요. 그 44개 훈련소에서 세례받은 인원이 42,000명이었어요. 42,000명. 여러분들 위해서 1년에 젊은이들 세례 몇 명 줍니까? 그런데 그 젊은이들 42,000명. 작년에 그랬어요. 금년 목표가 6만 명 내지 7만 명이에요. 그러니 생각해보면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저희들도 가서 한 번이라도 뭔가 뭐 삼겹살을 사다 준다든지 뭐 햄버거를 사다 준다든지 그러면서 예수, 교회, 말씀 이거 한 번이라도 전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있는 처소에서 무슨 수단 무슨 방법이 있었든지 이 땅에 어떻게든지 하나라도 더 복음 증거하고 하나라도 교회 선전하고 하나라도 하나님 소개하는 것이 이 나라를 살리는 길이고 그리고 이 나라가 행복하고 아름답게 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 말씀에 경외하는 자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떡 한 그릇이 복을 받고 한 신명기 28장의 말씀처럼 하나님 잘 섬기는 나라, 하나님 잘 섬기는 가정, 얼마나 큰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시는지 몰라요. 역사가 증명하고 있어요. 지금 전 세계 선진국이라 하는 나라들 그 중심 종교가 기독교 국가 아니에요. 미국, 영국 다 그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들 현실을 봐도 하나님 섬긴다는 게 얼마나 귀중한 거, 얼마나 능력 있는 줄 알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지 여러분들이 복음 증거한 일에 충성 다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작년 재작년에 우리 은목회, 제가 지금 여기 초량에 있는 그 국제 오피스텔에 902호 방 하나 빌려와가지고 은퇴하신 목사님들 거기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다 한 20, 30분 오시다가 돌아가신 지 14분 남았어요. 다 돌아가시고. 그리고 제일 연세 높으신 98세, 97세, 평균 나이가 87세. 제가 거기서는 막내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아이고, 뭐 어쩌고 힘들고, 이거 젊은이가 왜 이래? <laughs> 자, 얻어맞습니다. <laughs> 그럴 정도인데, 그분들 가운데서 오성일 장로님하고 성합수 목사님이 여기서 100살 될 때까지 핸드마이크 들고 복음 증거하다가 세상 떠나셨어요. 그런 걸 보면서, 야, 정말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또 우리 박치봉 목사님은 남성교, 영도 남성교회 원로 목사님 계신데 그분이 97세예요. 호적상 나이로는 100살이에요. 금년 6월 15일 날 100살 딱 지났어요. 호적으로. 근데 그분이 저 줄에 있는 백병원에서 이렇게 그 직원들 예배를 인도하세요. 그리고는 백병원에서 줄에서부터 해운대에 있는 집까지 걸어오세요. 왜냐하면 전도하려고. 전도지 들고 오는 사람마다 그 주면서 백병원에서부터 해운대까지 집까지 걸어오시더라고요. 전도하려고. 오늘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고 일단 하나라도 더 복음 증거하는 것이 진짜의 복이고 이게 나라 살리는 길을 명심하시고 하나님 나라 건설에 최선을 다하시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과 영광 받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무더위에 사랑하는 식구들이 이곳에 나왔습니다. 덥지만은 귀찮지만 힘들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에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우리 부족하고 연약하고 정말 모든 면에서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 없는 존재들이지만 하나님 귀하게 보시고 불쌍히 보시고 은혜로 채워주시옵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건설되는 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를 주관하시는 회장님과 모든 임원진들 위해 축복하셔서 하나님 나라 건설에 크게 기여할 수 있도록 영육간에 큰 힘 주시옵기를 기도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